이거 사라 이거 사, 이거 사라 이거 사, 이거 사란 말이다. 요즘 옛날 추억의 게임을 거의 무한대로 즐길 수 있는 레트로 휴대용 게임기가 아주 인기인데 특히 가격대도 오만 원도 안 되는 저렴한 제품이 많이 보이거든. 요게 크기가 작고 티비도 연결된다는데, 하지만 별점에 낚여서 싸구려 듣보잡을 샀다가는 후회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한다. 그래서 오늘은 믿을 수 있는 검증된 브랜드 제품을 소개하려고 하거든. 지금 쿠팡에서 배송비 포함 직구로 칠만 원대로 구입이 가능한 앤버닉의 rg35xx Plus라는 게임기다. 더보기랑 댓글에 구입 링크를 달았으니까 가격 확인하고 구입하도록 하고, 홍보 빼고 잡소리 빼고 단점까지 포함해서 빨리 리뷰해준다. 단디 들어라. 지금 유행하고 있는 레트로 게임기 중에서는 지금 이 회사 앤버닉이라는 회사 제품이 제일로 검증된 회사인데 신제품이 거의 한 달에 한 번 나올 정도로 종류도 엄청 많다. 그 중에서 성능도 더 좋고 화면이 큰 비싼 제품도 많고 많지만 지금 소개하는 rg35xx Plus는 그 중에서도 육, 칠만 원대로 구입 가능해서 가격적으로 아주 착하고 수천 가지의 옛날 게임들을 무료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앤버닉 제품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시리즈다. 출근길이나 비행기 안에서나 줄 서서 기다릴 때 아주 시간 죽이는 데는 이만한 게 없다. 배터리가 삼천삼백 밀리암페어로 연속으로 여덟 시간 게임이 가능하고 배터리 나가면 타입씨로 충전하면 된대이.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로 티비와 연결해서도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박이고, 블루투스로 다른 컨트롤러와 연결해서 게임을 할 수도 있다. 디자인도 예쁘고 레트로 감성도 있고 뭐 마감은 썩 고급지지 않지만 가격에 비해서는 정말 괜찮은 디자인까지 갖추었다. 미리 포함되어 있는 티에프카드에 합법적으로 플레이 가능한 슈퍼패미콤, 닌텐도, 피에스피 등의 오천 개 이상의 게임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냥 켜서 게임을 하면 되고 더 추가할 수도 있다. 단점이 있다면 역시 직구로 사야 하니 한글이 지원되지 않는 점이고, 또 삼 점 오 인치 스크린이 나쁘지는 않지만 역시 화면이 크다고 할 수는 없겠다. 또 아직은 플레이스테이션 저사양 게임까지만 원활한 플레이 가능하다는 명확한 한계를 가지고 있고, 고사양 게임들은 성능이 성능인 만큼 좀 버벅거린다. 이건 가격을 생각해서 좀 이해해야 한다. 또 본체 자체가 작아서 그립감이 잘 안 나온다는 사람도 있고, 일부 게임에서는 사운드가 좀 찢어지는 경우도 있다고 한다. 그리고 십자키만 있고 아날로그 조이스틱이 없어서 아쉬운데 조이스틱이 달린 제품을 원한다면 앤버닉의 rg353V 모델을 구입하거나 아니면 앤버닉을 베낀 짝퉁인 알삼십육에스를 구입하면 된다. 링크 걸어두었으니 참고해라. 자, 이상으로 가장 핫한 레트로 게임기 앤버닉의 rg35xx Plus를 소개했고, 관심 있으면 구입 링크를 더보기랑 댓글에 달았으니 가격 확인하고 구입하면 되겠지. 이거 그냥 빨리 사라. 나도 샀다. 자, 그럼 난 이만 간대이.